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네트워크 강의 3주차입니다. 강의를 시작하기 전에 강의가 늦어진 점 죄송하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개인적으로 일이 많이 있어가지고 좀 늦어졌는데요. 그렇다고 강의가 끝나는 건 아니니까 걱정하지 마시고요. 제가 끝까지 네트워크 강의 마쳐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3주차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2주차에 저희가 네트워크 기본 구조랑 DNS 그리고 네트워크 연결 과정에 대해서 배웠었는데 다들 잘 기억하고 계신가요? 아마 3주차랑 2주차 사이에 텀이 커가지고 여러 번 보셨거나 아니면 공부를 하는데 시간이 많이 있었으니까 다들 알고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이번 3주차에서는 OSI 7 layer에 대해서 얘기를 해볼 텐데요. 그래서 OSI 7 layer의 각 계층별 정의와 특징을 보고 이 각 계층별로 프로토콜이 뭐뭐가 있는지 그리고 송수신은 어떻게 되는지에 대해 보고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로 OSI 7 layer입니다. OSI 7 layer는 국제표준기구인 ISO에서 표준화를 한 것인데요. 네트워크 기본 구조를 제시한 모델입니다. 그래서 1984년도에 ISO에서 표준 모델로 정의를 해서 발표를 하였고요. 통신망에서 상호 접속에 필요한 통신 절차를 정의를 하고 그 통신 절차에 있는 각 기능 등을 7개의 계층으로 표현한 것입니다. 그래서 하위 계층인 1계층부터 4계층까지 있고요. 상위 계층인 5계층, 6계층, 7계층 이렇게 총 7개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그러면 이 OSI 7 layer는 왜 만들어졌을까요? 첫 번째로는 네트워크 장비들의 통신 표준을 정의하기 위해서 만들었어요. 업체마다 통신 규약이 달라가지고 자사의 제품들끼리만 통신이 가능을 했어요, 예전에는. 그래서 A라는 업체에서 만든 네트워크 장비랑 B라는 업체에서 만든 네트워크 장비끼리는 통신이 안 됐던 거죠. 이렇게 이기종 간 통신 문제가 발생을 했기 때문에 이 OSI 7 layer가 발표가 된 거고요. 두 번째로는 네트워크에 문제가 발생했을 때 문제 해결에 도움이 되라고 만들었어요.
뭐 예를 들면 우리가 인터넷이 안 되면 뭐 먼저 확인을 하죠? 네, 컴퓨터를 잘 모르시는 분들은 랜선이 잘 꼽혀 있는지 확인을 하죠. 그래서 랜선이 잘 꽂아져 있는지 안 꽂혀 있는지 이렇게 확인을 하게 되는데, 이 랜선이 OSI 7 layer에서 이 physical layer인 1계층에 해당이 돼요. 그래서 1계층을 확인하는 과정이 랜선이 잘 꼽혀 있나 아닌가 그걸 확인을 하는 거죠. 근데 랜선이 잘 꼽혀 있어요. 그러면 어떡하죠? 그러면 저희가 검은 창을 띄워가지고 거기에 핑이라고 쳐서 확인을 하죠. 핑이 잘 나가는지 안 나가는지. 이 핑은 네트워크 계층인 이 3계층에 포함이 돼요. 그래가지고 3계층이 확인할 수 있는 핑을 이용해 갖고 이 3계층에 문제가 있는지 없는지 확인을 하게 되는 거죠. 이렇게 각 계층별로 확인을 하면서 어느 계층에 문제가 생겼는지, 그래서 이 해당 문제가 생긴 해당 계층의 문제점만 해결을 하게 되면 네트워크가 이상 없이 잘 되겠죠. 이렇게 두 번째로는 네트워크에 문제가 발생을 했을 때 문제 해결에 도움이 되라고 만들어졌고요. 세 번째는 제 생각인데 네트워크 공부를 할 때 도움이 되라고 있는 것 같아요. 제 생각에는. 뭐 OSI 7 layer가 네트워크 계층을 되게 명확하게 잘 나눠놨고 각 계층마다 기능의 무슨 무슨 기능을 한다 이런 거를 잘 표현을 해놨죠. 그래가지고 저희도 지금 OSI 7 layer를 얘기를 하고 있는 거고요. 이렇게 세 번째로는 네트워크 공부를 하는데 도움이 되라, 뭐 그래서 있는 게 아닐까요? 뭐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이제 각 계층별로 자세하게 보도록 할게요. 일단 첫 번째 계층인 물리 계층입니다. 이 피지컬 레이어인 1계층은 주로 전기적 및 기계적 특성으로 통신 케이블로 데이터를 전송하는 기능을 하게 됩니다. 이때 사용되는 단위로는 비트이고요. 전기적으로는 on/off를 나타냅니다. 여기서는 케이블만 확인을 하면 돼요. 그래서 UTP 케이블하고 STP 케이블이 잘 꼽혀 있는지 아니면 이 케이블에 이상이 없는지 이것들만 보면 됩니다. 그리고 이 물리계층에서는 상위 계층에서 받아온 데이터들을 전기적으로 보내는 일만 하고 있고요.
그리고 2계층인 데이터 링크 계층입니다. 이 데이터 링크 계층은 1계층인 물리계층을 통하여 송수신되는 정보의 흐름이랑 오류를 관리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MAC 주소를 가지고 통신이 가능한 계층입니다. 그래서 2계층에서는 MAC 주소를 가지고 통신이 가능한데 2계층까지만 있으면 통신이 다 돼요. 뭐 3계층, 4계층, 뭐 그 위에 상위 계층 필요 없이 1, 2계층만 있으면 네트워크가 가능합니다. 뭐 어떻게 하느냐? 컴퓨터 두 대를 크로스 케이블로 직접 연결을 하면 네트워크가 가능해요. 이게 2계층만 이용한 네트워킹 방법이고요. 간단하게 MAC 주소만 가지고 하는 네트워크라고 생각을 하면 됩니다. 그리고 2계층의 대표적인 네트워크 장비는 브릿지랑 L2 스위치가 있고요. 3계층인 <clears throat> 네트워크 계층입니다. 3계층의 가장 중요한 목적은 데이터를 목적지까지 가장 안전하고 빠르게 전달하는 것이고요. 이게 라우팅이죠. 예, 라우팅은 저희가 저번 시간에 배웠었죠. 그리고 경로 배정을 하고 경로에 따라 데이터를 전달하는 것이 네트워크 계층에서 하는 일입니다. 그리고 랜상 상호 네트워킹이 가능하고요. 근데 아까 2계층에서 2계층까지만 있으면 통신이 가능한데 그럼 3계층은 왜 필요한가요? 뭐 이런 생각이 들 수도 있어요. 근데 3계층이 왜 필요한지는 당연히 알 거라고 생각을 해요. 왜죠? 2계층에서 사용되는 MAC 주소만 사용을 해가지고 네트워크를 하는 데는 한계가 있어요. 전 세계의 모든 컴퓨터를 선으로 다 연결을 할 수는 없잖아요. 전 세계에 있는 모든 컴퓨터를 선으로 연결을 하게 된다면 뭐 3계층 뭐 필요 없습니다. 그냥 1, 2계층만 가지고 통신이 되니깐요. 근데 그렇게 하는 데는 무리가 있죠. 그래서 3계층에서 이용되는 IP를 사용을 해야 하는데요. 이 IP를 사용하기 위해서 네트워크 계층이 필요가 됩니다. 그리고 여기서 사용되는 단위는 패킷이고요. 네트워크 장비로는 라우터랑 L3 스위치가 있습니다. 그리고 네 번째 계층인 전송 계층입니다. 이 전송 계층에서는 정보를 분할하고 다시 합치는 과정을 담당을 하고요. 통신 과정에 있어서 오류 제어하고 흐름 제어를 하게 됩니다.
그리고 여기서 쓰는 프로토콜로는 TCP랑 UDP가 있어요. 이 TCP하고 UDP는 전 시간에 또 배웠었죠. 뭐 UDP는 신뢰성은 없지만 속도가 빠르다. TCP는 신뢰성은 있지만 뭐 하는 일이 많다. 뭐 그런 게 있는데요. 근데 TCP에는 주소가 있어요. 이 TCP에 사용되는 주소를 포트라고 해요. 이 포트가 4계층에 해당이 되는데요. 이 포트는 응용 프로그램을 사용하기 위한 번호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간단하게 주변에서 볼 수 있는 게 뭐 HTTP 그런 아니면 FTP, Telnet 이런 애들을 사용하기 위해서는 포트 번호로 접근을 해서 사용을 하게 되죠. 근데 이거를 좀 더 쉽게 이해를 하시려면 고속버스를 타러 간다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저희가 고속버스를 타러 터미널에 가가지고 티켓팅을 하게 되죠. 그럼 티켓팅을 하게 되면 몇 번 플랫폼에 가서 타세요 라고 적혀 있어요, 번호로. 그래서 뭐 1번 플랫폼은 서울, 2번 플랫폼은 뭐 인천, 3번 플랫폼은 부산으로 간다. 그런 식으로 있으면 자기가 가야 하는 플랫폼에 가서 버스를 탑승하게 되죠. 이때 이 플랫폼 번호를 포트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5계층, 6계층, 7계층은 간단하게 보시면 되기 때문에 제가 다 묶어놨어요. 그래서 간단하게 설명을 드리자면 5계층인 세션 계층은 통신 사이의 연결이 끊이지 않게 이 세션을 맺어가지고 이 세션을 관리하는 역할을 하게 됩니다. 그리고 6계층은 다양한 데이터의 포맷을 일정한 포맷으로 변환을 하고 압축과 암복화 작업을 수행하는 역할을 하게 됩니다. 그리고 7계층은 응용 계층으로 프로그램과 사용자 사이의 인터페이스를 제공하는 역할을 해요. 근데 이게 좀 이해가 안 되실 수 있는데 간단하게 생각하시면 저희가 맨날 사용하는 인터넷 익스플로러나 뭐 크롬 뭐 그런 것들 있죠. 걔네들이 응용 프로그램이에요. 이 응용 프로그램을 사용을 하는데 7계층에서 동작이 돼요. 그래서 각 계층별로 사용되는 프로토콜을 보시게 되면 1계층인 물리계층에는 프로토콜이 없죠, 당연. 뭐 선으로만 연결을 해놓은 거니까. 그리고 2계층인 데이터 링크 계층은 이더넷, 토큰링, 애플톡이 있고요. 네트워크 계층에서는 IP, IPX가 사용이 되고요. 전송 계층에는 TCP, UDP, 그리고 세션 계층에는 NetBIOS, SAP, SDP, 그리고 표현 계층에는 MPEG, MIDI, ASCII, JPEG가 있습니다. 그리고 응용 계층에서는 HTTP, 이게 뭐 인터넷 프로토콜, 아, 그 인터넷 익스플로러죠. 크롬이나. 그리고 FTP, 그리고 Telnet, SNTP가 응용 계층에서 사용되는 프로토콜입니다.
그리고 각 계층별 송수신 과정을 보시게 되면 각 계층을 지날 때마다 원본 데이터에 헤더가 붙으면서 캡슐화가 되면서 내려가요. 그리고 끝까지 <clears throat> 내려온 그 최종 데이터는 정기적으로 해서 보내지게 되고요. 수신 측에서 송신 측에서 보낸 것을 받게 되면 이걸 다시 거꾸로 올라가면서 디캡슐화가 발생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어플리케이션에 있는 데이터가 밑에 계층으로 내려가면 프레젠테이션 헤더가 붙게 되고요. 그리고 또 밑으로 내려가면 데이터랑 프레젠테이션 앞에 세션 계층에 있는 헤더가 붙게 되고, 이렇게 쭉쭉쭉 내려가게 되면 데이터 링크까지 오게 되고요. 이거를 physical layer에서 정기적으로 보내게 되면 수신 측에서는 받은 데이터를 위로 올라가면서 헤더를 하나씩 떼는 거죠. 그렇게 어플리케이션 계층까지 올라가게 되면 데이터만 있기 때문에 최종적으로는 데이터가 왔다 갔다 하는 것처럼 보이게 되는 거죠. 이것도 좀 뭐 쉽게 이해를 한다고 하면, 예를 들자고 하면 택배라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저희가 뭐 노트북을 상대방한테 보낼 때 택배로 보낸다고 생각을 하면 노트북을 뽁뽁이로 싸죠. 그리고 그걸 상자에 넣어요. 그리고 상자에 신문지를 막 채워 넣습니다. 그리고 상자를 밀봉을 하고 거기에 어디로 보내는지 적어서 택배 회사한테 넘겨줘요. 이 택배 회사가 수신 측에 다시 보내주게 되고, 받은 사람은 자기께 맞는지 확인을 하고 상자를 열고 신문지를 빼고 뽁뽁이를 풀면 노트북을 받게 되죠. 이렇게 뭐 실생활에 있는 예를 <clears throat> 같이 생각해서 하면 이해하는데 훨씬 쉽습니다. 3주차 강의는 여기까지고요. 제가 무슨 말씀을 드리려고 했는데 갑자기 기억이 안 나네요. 3주차는 제가 뭐 자세하게 각 계층별을 다 보여드린 건 제가 지금 정신이 없어요. 무슨 말을 하는지도 모르겠네요. 죄송합니다. OSI 7 layer 공부를 하시면서 궁금한 게 있으시거나 뭐 이해가 잘 안 되시는 거 뭐 그런 것들이 있으면 저한테 연락을 주시면 제가 좀 더 강의에서보다 좀 더 상세하게 답변을 해 드릴게요. 그리고 뭐 검색을 하시게 되면 다 나오시니까 공부하면서 검색도 하시면서 차근차근 공부하시는 게 도움이 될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럼 3주차 강의는 여기까지이고요. 다음 4주차에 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